우리 또 우리 춘삼이 형도 박수 연습 그렇게 많이 했는데 박수 연습 안 해도 괜찮잖아요. 그렇죠? 좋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가도록 갑니다. 예. 예? 나 노래하라고? 나 인사만 하러 왔는데, 아, 나 큰일 났네. 아, 아, 진짜 큰일 났다. 제가 참고로 노래를 진짜 못해요. 정말 어디 가서 아마 영상 이런 거 보면 노래한 게 없어요. 노래한 게 없는데, 근데 이거는 좀 젊은 사람들 좋아하는 노래 뭐 이런 건데 괜찮을까요? 뭐 이상한 노래인데. 아, 진짜 나 노래 못하네. 누나, 그 저기 그 컨트리곡 Gimme Gimme 할까? 야, 나 이거 그 가사 나와? 아, 나 진짜. 아무튼 그, 그 편하게 그 우리 동네 동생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해요. 노래 더럽게 못한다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괜찮아요? 예, 버드리 누나 나오기 전에 이렇게 한다 생각하고 좋습니다. 그럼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연예인인데 씨, 요걸 입어줘야지.
예. 아, 그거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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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예. <laughs> 덥잖아. <laughs> 연예인이잖아.
예, 예.
어, 있어 보이네.
형, 갈진 않아?
<laughs>
<laughs> 좋다, 지금. 야, 진짜 나 노래 진짜, 아, 이게. 예, 예.
어이, 우리 병아리들 뒤에서 백댄서 해줘. 창아, 어, 백댄서.
아, 진짜, 야.
응.
좋습니다. 예. 야.
<laughs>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누나, 아.
<laughs>
야, 진짜 네. 자, 박수 소리로 보내주세요! 소리 질러!
사랑이 담긴 편지를 봤어. 편지와 함께 안아준 또 봤어. 또 봤어. 에 담긴 너의 그 마음이 전해져 봤어. 너를 기다리다가 끝내 돌아오는 돌아오는 그 길이 너무 외로워서 밤하는데 특별히 내가 불러서 내게 사랑이라고 말해. 언제나 날 사랑한다고 달려와 내 가슴에 안겨준 너를 기다리는 나에게로. 나에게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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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둔 사랑 그 시간 기억 속에 네가 남긴 생각 향기로운 그 입술에 잊지 못할 추억을
돌아올 거야 내 가슴에 울면서. 일어서세요! 버드리 공연은 그냥 일어나면 안 돼. 다 일어나야 돼. 오케이, 파도 타기 갑니다. One, two, three, go! 파도 타기, 파도 타기, 파도 타기. 파도 타기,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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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시작! 다 일어나야 돼. 오케이!
순정을 잡아줘서 너를 사랑해서 뜨거운 내 맘도 우리 집에서 그렇게 아름다운 작은 세상에서
자, 오케이, 섹시!
슬픔도 없을 거야. 너무 행복했던 사랑의 장난으로 우리 행복했었지. 당신의 눈에 눈물 가슴 속에 떠
좋다! 그만!
이라고 말해. 언제나 나를 사랑한다고.
좋아!
너의 가슴에 안겨줘. 널 기다리는 나에게
어,
Give me, give me 사랑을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나에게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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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진 사랑을 찾아서
소리!
사랑을 향기로 다 추억은 다시 돌아올 거야.
소리 소리!
내 가슴에 울면서
한번 일어나 주세요! 다 한번 일어나 주십니까? 한번 일어나 주십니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니까? One, two, three, go! Give me, give me, give me, give me, give me 사랑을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나에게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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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진 사랑을 찾아서 나를 빼앗가 희미한 기억 속에 네가 담긴 사랑을 향기로 술에 지워서 추억은 다시 돌아올 거야. 내 가슴에 울면서. 박수! 바로 자기! 감사합니다. 예. 자, 앉으면 안 돼, 앉으면 안 돼. 이 분위기 몰아서 우리 버드리 공연 가야죠. 아니, 아니, 저는 한 곡밖에 몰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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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누나, 안 돼. 아니, 근데 내가 노래를 못하지 않아요? 아, 내가 노래를 못하는데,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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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우리 버드리 누나의 공연을 바로 만나보자고, 알겠죠? 오케이, 좋죠? 자, 우리 최고의 공연, 정말, 어, 품바의 여신. 하나 더? 아, 나 진짜 노래가 괜찮나? 예?
야, 진짜. 정말 그, 진짜 제가 다니면서, 근데 좀 처지지 않아요, 저는? 괜찮아요? 아, 진짜 그럼 어떡하나. 여기 맞는 노래 뭐가 있을까? 아, 뿐이고 갈까, 그럼? 뿐이고 갈까? 아, 뿐이고. 뿐이고 괜찮아요? 그러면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괜찮아요? 뭐 다 같이 따라해 주셔도 괜찮고. 제가 가사를 좀 이렇게 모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이 그럼 앵콜 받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야, 내가 잘하나? 노래가. 자, 다 같이 함께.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꼭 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누가 갈까? 누나 한 번만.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바로 서자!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꼭 잡고 가고. 바로 저기요. 여러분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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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야, 진짜 여기 가족이다. 내가 봤을 때 가족이야. 한 명 한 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이런 거 안 주셔도 괜찮다. 아유, 진짜 너무 고맙고 진짜 할맛 난다. 할맛 나고 꾸러기 품바 최고다. 최고. 너무 고맙고. 아유, 너, 아유, 아니 이런 거 안 주셔도 괜찮다. 아유, 너무 좋고 아주 탄탄해졌다. 이렇게. 자, 정말 우리 그 한 분 한 분 너무 그 감사드리고요. 진짜 너무 즐겁습니다. 버드리 공연은 이렇게 뭐 뺄 게 아닙니다. 그냥 마음껏. 저도 노래 못하잖아요. 못하는데 이렇게 즐깁니다. 이게 바로 품바, 우리 그 꾸러기 품바 공연단의 이 힘이 아닐까 생각이 합니다. 그냥 마음이 여기 있으니까 그냥 열리네. 예, 좋습니다. 너무 감사드리면서 오늘 어, 버드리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좋겠지만은 <laughs> 그래서 참 보면 어, 재밌죠?
아, 춘삼이 형이 나와있네. 예. 예, 예.
예, 이분은 이제 연예인이야. 이러고 가면 되는데 우리도 이러고 싶어. 이렇게 막 재밌게 하고 들어가면 좋은데, 예, 우리 또 김주철 우리 개그맨은 어, 페이를 받잖아. 그죠?
나 공짜로 왔어.
어?
형 보러 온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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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사 갈 때?
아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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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행사 갈 때, 딴 데 갈 때.
아, 딴 데 갈 때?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싸게 다니지.
어, 우리 김주철, 어, 싸게 갑니다.
<laughs>
<laughs> 아, 진짜로 근데 결혼식장이나, 어, 여러분들 뭐 칠순, 팔순, 집안에 잔칫날이죠. 그런 날 이렇게 불러주시면 정말 분위기를 한껏 더, 예, 한껏 더 이렇게, 어, 업해주시고 정말 재미나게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사이를 기가 막히게 봅니다. 그래서 혹시 집안에 그런 행사가 있거든요. 꼭 불러주세요. 아셨죠? 근데 다른 데는 솔직히 페이를 받고 갑니다. 근데 한 곳은 페이를 안 받고 그냥 갑니다. 여러분 집안에 초상 났을 때, 예, 그때 하면은 가가지고 막 대신 울어주기도 하고, 예, <laughs> 또 그러면, 예, 다시 한번 수고해주신 우리 김주철 우리 개그맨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초상집에. 예, 예. 아유, 예. 저 안 갑니다. 오늘 그냥 함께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함께 하자고요.
예.
야, 나 버드리 누나 공연만 보면 그렇게 힘이 나는데, 춘삼이 형, 나 형 얘기해.
그러니까, 어, 예.
아, 그냥 막 마음이 풀리더라.
그러니까.
나 너무 좋아. 형, 나 여기 육만 원 받았다, 오늘.
그게, 어, 그러니까.
좀 이따 나누자고.
<laughs> 나도
만 원씩 이렇게 해서.
혹시 그 방송 그쪽이 힘들면 바로 와.